자, 우리가 일단은 오 장 내용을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오 장 내용 중에서도 백이 페이지를 먼저 펴보셔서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펴보는 이유는 바로 구개에 대한 내용이 있기 때문이죠. 구개는 체크를 잘 하셔야 되세요. 자, 구개는 두 부분으로 나눴었습니다. 경구개와 연구개로 나눴었죠. 그래서 각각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시고, 각각에 존재하는 어떠한 그 구조물들이 있었어요. 이러한 것들이 어떤 거였는지를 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절치유두 있었죠. 절치유두. 자, 절치유두는 그림에서 보시면 이쪽에 해당되는 부분이었죠. 이쪽 절치유두. 자, 그 다음에 경구개에서 볼 수 있는 구조물로는 바로 정중구개 봉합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봉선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정중구개 봉합, 그 다음에 횡구개 주름 있었죠. 정중구개, 정중구개 봉합은 이거였죠. 이 가운데 있는 이 부분 정중구개 봉합, 여기 여러분들 책 페이지 교과서 같이 보시면 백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중에 각각의 구개 돌기, 상악골의 구개 돌기 사이에 이 존재하는 봉합이었습니다. 봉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횡구개 주름. 자, 횡구개 주름은 어디에 있었나요? 구개 봉선 앞에 있는 세 개에서 네 개의 가로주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 가로주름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의 경구개의 앞쪽에 주로 위치를 하는 그러한 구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자, 구개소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개소와. 자, 구개소와는요, 경구개, 그 다음에 연구개의 경계입니다. 자, 그래서 구개소와의 위치가 어디였는지 여러분들 이쪽에 있었죠. 여기에 구개소와가 존재를 했었죠. 경구개에서도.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구개선이 개구를 해서 소타액선이었어요. 타액이 소량으로 분비되는 구개선이 존재했었습니다. 참고적으로 같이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구개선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네요. 이 소타, 소타액선이라고. 그래서 경구개에 위치하는 구조물들, 절치유두, 그 다음에 봉합들, 주름, 구개소와 이런 것들을 같이 쭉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연구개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은요, 입천장에서의 뒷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네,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구개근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구조물도 보시면 구개수 있었습니다. 목젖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구개설궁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구개수. 양쪽으로 좌우로 두 개의 주름으로 앞쪽에 있는 주름을 얘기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개설궁 어딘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책에서 그림을 한번 구개설궁이 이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을 구개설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 주름. 자, 그 다음에 자, 구개설궁 보셨으니까 자, 그 다음에 구개편도 볼까요? 구개편도? 구개편도. 어, 입천장, 인두활 이쪽은 어, 뒤에 있는 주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이 안쪽, 뒤쪽에 있는 주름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죠. 구개 인두궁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는 이 뒤쪽에 있는 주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편도. 편도도 한번 보실까요? 구개설궁, 앞가, 앞쪽에 있었던 주름, 뒤쪽에 있었던 주름 사이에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구개설궁과 구개 인두궁 사이에 오목한 부분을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편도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있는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각각의 구조물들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존재의 여부를 조금 잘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죠. 각각의 신경 지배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구개 앞쪽 부분에서는 비구개 신경, 비구개 신경 기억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는 대구개 신경에 의해서 여기에 분포, 분포를 하면서 어, 관여를 했었죠. 그래서 각각의 구개 쪽에 분포되어 있는 신경 그림이 또 우리 교과서에 보시면은 여기에 그림 오 다시 육에 나와 있죠. 대구개공에서 나오고 있는 대구개 신경이 구개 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절치공에서 나오고 있는 비구개 신경이 경구개 앞쪽에 분포를 하면서 여기에 있는 일반 감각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연구개에서는 소구개 신경에 의해서 우리가 조절을 받죠. 그래서 소구개 신경이 소구개공을 통해서 나왔었습니다. 이쪽에 소구개공 있죠. 여기에서 분포를 해서 쭉 전체적으로 연구개에 분포를 해서 일반 감각에 관여를 했습니다. 구개에 분포하고 있는 신경은 중요하니까요. 체크를 잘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중요한 게 설유두가 있었습니다. 설유두. 설유두 보시면은 네 가지 종류가 있죠. 사상유두, 심상유두, 유각유두, 엽상유두. 각각의 특징들이 있었으니까 이 특징들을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혀에 분포되어 있는 바로 유두가 사상유두였습니다. 이 친구의 특징이 미뢰가 없었죠. 맛을 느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미뢰가 없으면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심상유두. 자, 혀 끝에 많이 분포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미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혀 끝으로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유각유두. 전체적으로 혀의 그 뒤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설 분계구 그쪽에 평행으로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미뢰가 존재를 하고 있으니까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각유두에는 이 장액선 타액을 분비하는 에브너선, 소타액선의 하나였죠. 에브너선이 존재를 하면서 소타액선이 분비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엽상유두. 자, 혀의 외측면에 존재를 합니다. 양쪽 사이드 쪽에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미뢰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유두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체크를 잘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설근에 대해서도 한번 보셔야겠죠. 설근은 두 종류로 나누게 됩니다. 외래설근과 내래설근으로 나뉘는데요. 각각 어, 혀 안에 기시와 정지가 되어 있냐, 아니면은 기시가 바깥에 뼈에 있고 정지가 혀에 있냐, 이런 걸로 외래설근, 내래설근으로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종류를 잘 보셔야겠죠. 자, 외래설근은 이설근, 설골설근, 그 다음에 소각설근, 경돌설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어떤 종류가 있었는지 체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책 페이지 보시면은 외래설근 해서 잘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혀 밖에서 기시하고 있다. 그리고 혀 안에서 정지하고 있다. 그래서 대부분 혀 밖에 뼈에서 기시를 하고 있고요. 혀 안에서 정지를 하는 게 외래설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 기시가 뼈에 있기 때문에 위치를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작용을 보시면은 어, 혀를 어, 위로 올린다든지 앞으로 쭉 내민다든지 뒤로 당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혀의 위치를 바꾸는 그러한 역할을 했었어요. 외래설근이. 자, 그 다음에 내래설근을 보시면은 기시와 정지가 전부 다 혀 안에서 시작되고 정지됩니다. 자, 그래서 상종설근, 하종설근, 횡설근, 수직설근 이렇게 네 가지 종류 있으니까요. 외래설근하고 구분하셔가지고 종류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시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시정지 전부 다 내부에 있기 때문에 작용을 보시면은 모양을 바꾸는 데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책 페이지 표 백사십팔 참고하시면서 보세요. 혀 끝을 꼰다든지 혀를 길게 한다든지 아니면 넓적하게 편다든지 이러한 모양을 바꾸는 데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용들을 나눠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세요. 설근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하니까 체크를 잘 하시면서 어, 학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혀에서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혀의 신경 지배죠, 여러분. 우리가 신경을 배웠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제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고 감이 잡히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혀를 일단은 나눠야겠죠. 전방의 삼분의 이와 후방의 삼분의 일로 일단 나누셔야 됩니다. 그리고 후두 덮개.
이 설근 부위 쪽, 목구멍 깊숙한 쪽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셔서 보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감각을 좀 나눠야겠죠. 일반 감각이냐 아니면 특수 감각, 미각이냐 아니면 운동이냐 이걸 나눠서 어떤 신경들이 관여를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 표를 보시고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일반 감각 같은 경우에 혀의 앞 삼분의 이 쪽에서는 자, 설신경이 관여를 했습니다. 하악신경이었죠. 삼 차 신경 중에서도 하악신경, 하악신경의 가지인 설신경이 바로 혀 앞 삼분의 이 부분에서 일반 감각에 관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각을 보도록 할게요. 미각에서는 안면신경이었죠. 안면신경 중에서도 고삭신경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신경 배웠기 때문에 이제 안면신경의 어떤 가지인지 아시죠? 고삭신경, 설신경과 합류해서 혀의 앞 삼분의 이 쪽으로 뻗어나갔던 신경이 고삭신경이었습니다. 옆쪽에 같이 참고적으로 메모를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운동신경 같은 경우에는 설하신경이었습니다. 열두 번째 뇌신경이었어요. 설하신경. 그래서 혀의 운동에 관여하는 순수 운동하는 신경이다 라고 우리가 설하신경 배웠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혀의 후방 삼분의 일 쪽 보시면은 전부 다 설인신경이 일반 감각과 미각에 관여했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설인신경이 관여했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운동은 마찬가지로 이제 설하신경이 관여를 했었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잘 하시면서 암기를 하셔야 되세요, 이제. 자, 그 다음에 후두덮개 쪽으로는 미주신경이 분포를 하면서 관여를 했었습니다. 운동은 역시 마찬가지로 설하신경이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표에 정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잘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혀의 신경지배가 어떻게 분포되어서 관여가 되는지를 잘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타액선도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자, 타액선 구강에서 내용이 대체적으로 어, 중요한 게 많아요. 그쵸? 타액선 역시 중요한데요. 타액선은 우리한테는 대타액선이 가장 중요하구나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대타액선의 종류에는요, 이하선, 악하선, 설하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되세요. 여러분들 교과서 페이지로는 백오십일 페이지까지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이하선 내용을 보시면은 순수 장액선입니다. 순수 장액선. 자, 그 다음에 이하선관에서 쭉 빠져나와서 이하선 유두에서 개구를 했었습니다. 이하선 유두의 개구, 즉 입안에 분비되는 그러한 개구 부위가 이하선 유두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이하선 유두 어디였었나요? 기억하시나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이하선 유두였습니다. 이하선관에서 쭉 타고 와서 이하선 유두 이쪽에서 개구가 됐었죠. 그래서 상악의 제이 대 구치 치관 높이에 존재를 한다라고 여러분들 책 페이지 백오십일 페이지 이하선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악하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선입니다. 장액선, 그 다음에 점액선 같이 섞여 있어요. 악하선관 따라서 쭉 타고 오죠. 그래서 어디에서 개구한다? 설하소구에서 개구를 했습니다. 설하소구 어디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책 페이지 보시면은 백오십이 페이지 교과서 참고하시고요. 설하소구가 이쪽에 존재를 하고 있죠. 혀의 아래 바닥면에 존재하고 있는 설하소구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분비가 됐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설하선 보도록 할 건데요. 설하선은 두 갈래로 나눠져서 분비가 됐었어요. 자, 혼합선입니다. 혼합선이에요. 대체적으로 점성의 타액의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조금 더 쫀득쫀득하게 조금 묽지는 않다라는 얘기겠죠. 혼합선이긴 한데 좀 점성이 좀 더 강하다 이 얘기예요. 자, 대설하선관, 소설하선관 나눠서 분비가 되는데 대설하선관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설하소구에서 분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설하선관에서는 쭉 따라서 나와서 설하주름에서 개구했었죠. 자, 설하주름이 어디였었냐? 바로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 설하주름에서 바로 소설하선관이 개구돼서 타액이 분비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구분을 하시면서 특징이라든지 어디에서 개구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